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옆에 좌우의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합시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합시다. 네, 맞습니다. 주님의 은혜, 그 잊혀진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죠. 한 번 더 화답할 때 이렇게 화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정말로 너무나 은혜 가운데 라키포인트 선교를 다녀오게 됐는데, 보통 미국에 입국할 때 입국 심사를 굉장히 strict하게 해서 입국 심사 줄이 굉장히 길어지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멕시코를 내려갈 때 멕시코 borderline에서는 그렇게 오래 지체되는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금요일 날 너무나 길이 막히는 거예요. borderline이 보인다고 이렇게 사인판이 있더라고요. 1마일 남았다, 1.5마일 남았다 이렇게 있는데 그 라인부터 굉장히 꽉 막힌 거예요. 그래서 한 오전 새벽에 교회에서 6시에 모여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 borderline에 거의 한 10시쯤, 오전 10시쯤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1시간이 지나도 2시간이 지나도 3시간이 지나도 그 줄이 빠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한 3시간이 넘게 그 국경 라인에서 지체하다가 그 우리가 예상했던 점심에 이제 투피쉬 그 급식 사역하는 그 시간이 되었는데 그 시간도 지체돼 버려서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모든 그 선교 일정이 이렇게 뒤바뀌게 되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놀라운 것은 현지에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금요일 날 오후 5시에 그 borderline에 있었던 줄이 우리는 한 1마일 정도 라인이 있었는데 15마일이 쫙 밀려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 5시에 도착했던 사람들은 더 이상 국경 그 이렇게 관문을 지키는 사람들이 밤 10시까지 근무하기 때문에 되돌려 보냈다는 거예요, 미국으로. 결국 우리가 3시간 지체해서 늦게 도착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교지에 도착해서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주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라는 말씀으로 감사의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오늘은 그 선하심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지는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정말로 새롭게 붙잡는 오늘 이 예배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방향이라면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 선하심이 우리의 삶에 스며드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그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감사가 정말로 사라지는 순간이 생각보다 빨리 찾아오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가정이, 그리고 또한 일터가, 건강이, 교회가 하나님의 선물처럼 느껴지는 그 때가 있었죠. 그런데 그렇게 맞았던 그 은혜로운 순간이 그 은혜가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는 늘 있어야지, 이 정도는 늘 있는 것 아닌가. 그렇게 감사의 자리를 익숙함이 대신하기 시작하면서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 속에 서서히 불평과 원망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감사라고 하는 것은 상황의 산물이 아니라 기억의 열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순간 감사의 근원이 샘솟듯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그 순간 감사의 근원은 메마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은혜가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익숙함 속에 그 모든 은혜가 묻혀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숨 한번 참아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이 숨 쉬는 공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되고 감사한지 모르죠. 건강할 때 건강이 은혜인 줄 모르고 가족이 함께 있는 것이 축복인 줄 모르다가 그 존재가 사라져버릴 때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 아닙니까? 감사, 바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찬양 한 소절도 눈물 흘림이 없이 정말로 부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말씀 한 구절도 심령이 정말로 벌벌벌벌 떨리면서 너무나 감격스러운 그 은혜가 있었죠. 그런데 세월이 지나 익숙함이 쌓이자 감격이 줄어들고 기쁨이 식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감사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잊혀진 은혜를 꺼내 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사랑하면 통한다 라고 하는 책의 저자이고 소통 전문 강사인 박재현 씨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관계가 무너지는 그 이유는 감사가 사라지고 그 감사가 사라진 그 자리에 기대가 쌓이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녀는 직장에서 가까운 동료에게 아주 큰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왜 저 사람은 나를 몰라줄까? 그러면서 서운한 감정들, 섭섭함, 그 마음들이 쌓이게 되었고 감사가 사라지게 되니까 마음속에 무엇이 생겼냐면 커다란 벽이 하나 생긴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날 묵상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내가 너의 억울함을 모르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내가 일하는 방식은 네가 생각하는 공의와는 다르단다. 그때 깨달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관계가 벽이 되고 감사가 회복되면 그 관계는 다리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감사로 시선을 돌리자 그 벽은 다시 다리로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잊혀졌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게 될 때 그 벽은 다시 다리가 되어 하나님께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로 다가오셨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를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공의를 넘어 베푸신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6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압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여기에서 공의로운 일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공의와는 조금 다른다는 것 같아요.
히브리어로 쯔따 코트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옳고 그름을 가르는 법률적인 판단, 그 의미를 뛰어넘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억눌린 자를 일으키는 회복의 정의, 바로 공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구속적인 redemptive righteousness, 바로 구속적인 공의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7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필 다윗은 지금 모세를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는 심판이 아니라 회복을 나타냈고 회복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공의는 불의한 자를 심판하는 consuming fire, 바로 심판하는 불이 아니라 억눌린 자를 바로 건져내시는 구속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압제 속에서 지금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는 애굽에서 노예로 신음하던 백성들을 건지신 출애굽 사건이 바로 그 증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는 불의한 자를 벌하고 심판하는 데 머무르지 않습니다. 고통하는 자를 끌어내시고 신음하고 고통하고 있는 자들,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8절에서 이렇게 찬양하죠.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그 회복의 공의가 구체적으로 나타난 장면이 있습니다. 이 공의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회복의 은혜로 임하셨는지 출애굽기 3장 7절과 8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여기서 내려가서라고 하는 이 단어는 단순한 방문을 뛰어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멀리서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멀리서 명령만 내리시는 분이 아니시라, 바로 고통의 현장, 눈물의 현장, 정말로 삶의 애환이 담겨있는 그 고통의 현장으로 직접 들어오셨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공의가 하늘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의 현장, 우리가 눈물 흘리고 있는 삶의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눈물의 자리에서 손을 내밀어 주시는 사랑으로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도 애굽의 압제와 같은 갇혀버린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벗어나고 싶어요. 그런데 빠져나오지 못하는 억눌림의 자리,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 못할 상처로 끙끙 앓고 있는 자리, 하나님은 그곳으로 친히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 자리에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우리의 억눌린 그 마음을 다독거려 주시고 정말로 아파하고 상처난 그 상처의 자리에 손을 얹어 회복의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심판의 회초리가 아니라 우리를 품으시는 따스한 손길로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하셨을까요? 그분의 공의는 죄인을 벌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속하셔서 예배의 자리로 다시 부르시기 위해서 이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5장 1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신 것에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내 백성이 나를 예배하게 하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의 목적은 단지 자유가 아니라 예배의 회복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죄의 건짐의 그 순간이 구원의 시작이었다면 감사로 예배하는 삶이 구원의 완성인 것이죠. 그래서 감사는 단순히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예배로 살아가는 바로 인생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가 식으면 예배가 무너지고 감사가 회복되면 예배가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가 바로 그런 회복의 자리, 바로 주님 앞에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속으로 다가오십니다. 직장의 긴장된 자리, 정말로 가정의 상한 마음의 자리, 관계의 깨어짐으로 고통하는 자리로, 그곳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는 구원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공의를 넘어 회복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진노 중에도 죄를 덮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에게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분은 죄를 미워하시며 불의를 바로 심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그가 우리의 죄악대로 갚지 아니하셨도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이 놀라운 은혜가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그 해답이 바로 이곳, 바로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죠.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충돌하고 바로 동시에 이 놀라운 충돌이 바로 완성된 자리가 되는 것이 바로 십자가가 아닙니까? 공의는, 하나님의 공의는 외칩니다. 어떻게 외치죠? 로마서 6장 23절 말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공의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반드시 심판이 있고 죽음이 끝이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러나 그 죽음이지만 그러나 나는 이 죄인을 내가 포기할 수 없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두 음성이 정확하게 만난 지점, 이 두 소리가 정확하게 부딪힌 그 장소가 바로 십자가인 것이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셨기 때문에 심판하셨고 또한 죄인을 죽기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값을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치르셨습니다. 시편 85편 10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 맞추었으며, 십자가는 하나님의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이 정확하게 입맞추고 정확하게 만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죄를 덮은 사랑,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신 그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를 덮으신 은혜이자 상처를 품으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의 자리인 것이죠. 하나님은 죄를 덮으셨지만 그 죄를 값없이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그 값을 독생자 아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치르셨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심판의 날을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박국 3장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여기가 중요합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선지자는 여호와여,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고 긍휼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의 응답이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 긍휼의 해답이 무엇입니까? 그 긍휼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다가 관계의 상처로 인하여 정말로 예배조차 드리기 힘들었던 한 여성도가 있었습니다. 상담을 받게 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이지 그 사람만 생각하면 기도가 막힙니다. 정말로 몸까지 정말로 벌벌벌벌 떨립니다. 상담자는 조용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상처 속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바로 벽으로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자 그녀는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제 상처 속으로 들어오도록 기다리면 됐었는데 저는 어리석게도 그 마음에 벽을 세워서 문을 닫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몇 개월 이후에 그녀는 회복되어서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이제 제 상처는 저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상처를 그 은혜로 덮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덮음 속에서 저는 용서를 발견하게 되었고 비로소 용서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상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손을 얹어 덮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 덮음이 곧 회복이고 그 회복이 감사로 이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의 은혜로 이미 덮으신 그 죄책을 다시 들추지 않겠다고 결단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진노 중에도 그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공의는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덮는 사랑이며 상처를 품어 회복시키는 능력이다. 아멘이십니까? 감사는 문제 해결, 상황 변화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된 은혜를 다시 바로 기억된 은혜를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그 덮음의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가 회복되며 우리의 영혼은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미국 알라바마주의 한 남자 앤서니 레이 힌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억울한 누명을 썼어요. 그리고 감옥에 가서 30년간, 정말로 사형수 같은 30년간 감옥에서 복역하고 있었어요. 그는 매일 죽음을 기다리면서 독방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음속에 이렇게 다짐하고 날마다 되뇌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그들을 미워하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들이 내 자유를 빼앗을 수는 있어도 내 기쁨, 내 안에 있는 이 기쁨을 빼앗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그 감옥 창살 사이로 비치는 빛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도 해가 떴습니다. 주님, 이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누명이 풀려져서 풀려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세상이 나에게 자유를 빼앗아갔지만 내 안에 있는 기쁨은 빼앗지 못했습니다. The sun does shine. 하나님은 여전히 빛이 나십니다. 그의 감사는 감옥의 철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들의 삶에도 감옥같이 우리의 삶을 옥죄고 가두어 두고 있는 자리는 없습니까? 끝이 보이지 않는 문제, 풀리지 않는 관계, 끝없는 상처. 그러나 감사는 환경을 바꾸기 전에 먼저 우리의 영혼의 문을 먼저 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해되지 않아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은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이 고백을 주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닫혔던 그 모든 감옥문을 여시고 주님의 새 일을, 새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감사의 고백이 감옥의 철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감사는 상황의 반응이 아니라 믿음의 선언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에 감옥같이 갇히고 갇힌 그 자리에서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면 어떻겠습니까? 그 자리가 회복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억입니다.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반응입니다. 감사는 상황의 반응이 아니라 은혜의 기억입니다. 감사는 문제 해결의 결과가 아니라 기억된 은혜의 반응인 것이죠. 그래서 감사는 잊혀졌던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떠올리는 믿음의 결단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렇게 고백하면 어떻겠습니까? 함께 따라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이십니까? 그 기억된 은혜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며 우리가 함께하는 이 감사의 여정 가운데 독수리 같은 새 힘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인한 일상에서의 영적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